그러네.
이렇게 둘이 합쳐지고 얘는 방어용, 얘는 공격용입니다.
예. 로봇의 특징이 있어요?
단점은 로봇의 특징은 얘는 사슴벌레를 닮았고 얘는 되게 괴물입니다.
예, 예. 오, 문제점과 해결점 있어요?
문제점은요.
예.
얘는 조종을 할 수가 없고 얘는 배터리가 없습니다.
어.
그래서 둘이 합체해야 합니다. 이렇게 선으로.
합쳐야지, 근데.
야, 하늘아, 이거.
그러면. 이거 만들게 돼서 알게 된 점이요.
알게 된 점은 배터리와 이거 두 개를 분리하면 안 되겠습니다.
예. 예. 제 로봇.
제 로봇의 이름은 저승사자고요.
예, 예.
이 로봇을 만들게 된 이유는
예.
사슴이 저승사자.
친구들이랑 배틀을 하기 위해서인데요.
예, 예.
그리고 이 로봇의 특징은 여기에 사슴뿔 같은 게 달려있어서
예. 어.
땡땡.
이거는 그냥 그 사슴을 닮았고요.
예, 예.
그리고 이 꼬리를 뒤로 가면서 이 꼬리로 공격하는 게 특징입니다.
예.
그리고 문제점은 앞으로 움직이다가 앞으로 넘어가면 밖으로 못 움직인다는 거고요.
예, 예. 예.
해결점은
예.
안 넘어지게 뭔가 받침대를 좀 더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이 타이타닉은
어우, 잘했어.